우리는 다음의 두 개의 법칙에 대하여 암기되어 있어야 합니다. 하지만 공식의 암기만으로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. 반드시 두 공식이 적용되는 상황까지 같이 학습함으로써 상황에 맞게 두 공식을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두어야 합니다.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는 어떤 조건에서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이 적용되는지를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사인 법칙이 사용되는 경우를 알아보겠습니다. 다음과 같이 삼각형에서 두 개의 각이 주어지고 그 하나의 대변의 길이가 주어졌다면 이때 사인 법칙을 이용한다면 나머지 하나의 대변의 길이를 다음과 같이 구해줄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삼각형의 두 변이 주어지고 하나의 대각이 주어졌을 때입니다. 이때도 사인 법칙을 이용했을 때 다음과 같이 나머지 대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하나의 변과 그 대각 그리고 외접원의 반지름에서 두 개의 값을 알고 있을 때 사인 법칙을 이용한다면 다음과 같이 나머지 하나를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. 이번에는 코사인 법칙이 사용되는 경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두 개의 변과 그 끼인각이 주어져 있다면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였을 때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구해줄 수가 있습니다. 또는 이렇게 문제에서 세 변의 길이가 모두 주어진 경우에 코사인 법칙을 이용한다면 필요한 각의 크기를 구해줄 수가 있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까지 사인법칙과 코사인법칙이 적용되는 기본적인 상황을 총 정리해 보았습니다. 반드시 이 부분까지 확실하게 학습하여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공식을 선택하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합시다.